네, 고사님 그 머리에 그건 뭐예요?
모자예요, 모자.
근데 <laughs> 너무 안 이쁜데요?
너무 안 이뻐. 그 저기 그 누구야? 누가 그러더라? 현성님은 이쁘다는데?
예, 그래요?
음, 그 사람마다 봐요. 이쁘다 안 이쁘다는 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지요. 어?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고집할 수 없는 거예요.
고, 고무장갑 같
어?
예.
응. 이러면, 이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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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그래서 쓴 거예요.
아니,
응?
예. 같이 이렇게 자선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예, 그렇죠? 예, 그래.
예. 어유, 또 이렇게 또 다른 경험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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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아무튼 자, 자기 생각만이 옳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laughs> 예?
네.
그러면은 이, 이 제가 모자를 삼오팔팔님한테는 벗어야 되고 현성님한테는 써야 되겠네? 어찌해야 돼 그러면?
네. <laughs>
응? 자, 그러니 그러니 봐요. 세상 사람을 다 좋게 어떻게 할 수 있지요? 응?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즉, 그 왜 불가능한가, 있을 수 없는 건가? 좋다 싫다는 자, 이, 이 우보거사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보거사가 이렇게 하면 세상 사람들이 좋아, 좋아지고 이렇게 하면 세상 사람들이 안 좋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우보거사가 이름에 따라서 세상 사람이 다 좋아하고 이러면 세상 사람이 다 싫어한다면은 그, 그렇다면은 그럼 세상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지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좋고 싫으면 음? 우보거사에 달려 있지 않아요. 각자의 생각, 각자의 생각에 따라서 결, 결정이 돼요. 근데 문제는 각자 또한 그 생각을 자기가 결정할 수가 없어. 응? 그러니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가지고는 그런 문제가 해결되질 않아요. 결국에는 어찌해야 돼요? 각자 생각이 그러하다는 그 자각에 의해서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우면은 좋다 싫다로부터 자유롭고, 좋다 싫다에 의해서 사실은 모든 갈등, 괴로움이 경험되게 되는데, 이제 그, 그렇게 해서 좋다 싫다로부터 자유로워지면은 갈등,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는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자, 사, 그 수행의 이치는 다 여러, 이런, 이런 것이 뿐인 거예요.
응? 그런데 아까 약수님 이야기하다시피, 응? 지금 대통령 되겠다고 나온 사람들은 온통 자기가 하면은 국민들을 행복하게 할 거라고. 응? 다들 그렇죠? 그건 지, 저, 저거들 생각일 뿐이죠. 예. 그래가지고 국민들이 예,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예? 대통령 되겠다고 하고 있으니 이 사람이 되나 저 사람이 되나 우보거사한테는 눈에 불을 보듯이 뻔한 거예요. 예? 그러니 어떻게, 어떻게 그런 데 대해서 어떻게 누굴 찍어주겠어요? 다 도토리 키재기고 그래봤자 자기 생각 노름이고 다 그런데. 그래서 우보거사는 그런 세상사에 동참하지 않아요, 그냥. 아, 그렇다고 여러분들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것이 스스로에게 분명할 때 그렇게 되어지는 거지. 그래, 스스로 분명하지 않으면서도 그러려고 한다면은 그것 또한 또 생각에 빠진 꼴이. 그래서 부처님이 왕이 돼서 그때 부처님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전륜성왕이 되거나 아니면은 부처가 될 거다라고 그 태어났을 때 누구 뭐 예언가가 그랬대요. 전륜성왕이 뭔가 바로 인도, 그 당시 인도 전체가 바로 세상 전체라고 인도 사람들은 알고 있었을 테니 바로 세상 전체를 통일할 그런 왕, 그런 왕을 전륜성왕이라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부처는 전륜성왕이 돼서 세상 사람들을 이롭게 할 그러한 훌륭한 왕이 될 거다. 예. 과연 그렇게 될까요? 그래서 어, 부처는 그런, 그런, 그런다는 것이 그렇게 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 응? 예, 그렇게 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 응? 결국 그렇게 된다면은 물론 좋아할 사람도 있고 싫어할 사람도 있고 그건 어쩔 수 없다. 좋은 사람은 뭐 좋은 세상이다, 극락이다 그랬지만 싫은 사람에게는 지옥이다, 안 좋은 세상이다 그렇다. 이런 것은 피할 수가 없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 전륜성왕이 된 것이 아니라 부처가 돼서 결국에는 진정한 자유란, 진정한 평화란 어떻게 되어지는가. 자, 그 진리를 말씀하시게 된 거예요. 근데 온통 세상의 지도자들은 자기가 해야 된다고. 자기 생각이 바로 국민들을 위하는 거라고. 응? 그러고 있는 거죠.
예, 그런 어리석음에 빠져 있으니 그렇게 해본들 결국에는 이 생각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뭐예요? 자기 생각이 사실이라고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동의하는 사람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반드시 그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모든 국민을 위해서라고 어떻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말끝마다 맨날 모든 국민을 위해서래. 우선 그, 그 자체가 바로 바보란 얘기죠. 똑똑하다고 해본들 그냥 도토리 키재기에 불과하죠. 예, 그래서 정치를 잘한다 못한다는 것도 결국에는 각자의 생각일 뿐. 그래가지고 가령 예를 들면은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경제가 언제 가장 좋았어요? 사실은 가장 어떻게 보면 제가 기억하는 가장 호황은 팔팔 올림픽 당시 전두환 대통령이 했던 팔팔 올림픽 전후한 그때가 경기가 가장 좋았어요. 예, 그때는 뭐 전부 장사도 잘 되고 술집도 잘 되고, 어, 돈도 잘 벌리고, 어, 그래서 그때 이 그 이자율이 뭐 한 십육 퍼센트, 뭐 십칠 퍼센트 이런 이자를 내고도 은행에서 서로 대출 받아가지고 서로 투자하려고 하고, 투자하면은 그거보다 더 많은 이익이 남으니 갚고도 남고, 예, 예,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근데 봐요. 과연 그게 그러면 나라를 정치를 잘한 건가? 응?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죠. 예. 그리고 한순간 좋다는 것이 영원히 좋은 것이며 한순간 안 좋다는 것이 영원히 안 좋은 것인가? 그것도 그렇다고 얘기할 수도 없지요. 예. 그러니 누가 되면 큰일 나고 누가 되면은, 음? 국민의 행복이고 누가 되면 국민의 불행이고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요? 자, 그게 또 각자의 생각 노름일 뿐인 거예요. 대통령 되겠다고 나선 사람도 저거 생각 노름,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각자 생각 노름, 국민들도 생각 노름, 그냥 온통 그런 것일 뿐이죠. 거기에서 진정한 자유란 어디에 있을까요? 진정한 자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누가 대통령이 돼야 될까요? 누가 되면 안, 누가 안 돼야 될까요? 응? 예, 그런 거 관계없습니다. 만약 거기에 달려있는 문제라면은 보세요. 지금까지 역사에서 위대한 영웅, 위대한 통치자라고 한다면 세상이 바뀌었을 텐데 맨날 좀 나아진 것 같다가 또 안 좋아진 것 같다가, 음? 나아졌을 때도, 어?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이 있고, 어? 안 나아졌을 때란 때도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이 있고, 그랬을 뿐인 거예요. 끝없는 세상이 그랬지, 지금 세상이 옛날보다, 어? 점점 더 좋아졌다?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요?
지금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같은 그런 전쟁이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는 게 현실이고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예, 남북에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거고, 한일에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거고, 한중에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게 한 사람의 생각으로 한 사람의 말로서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이, 그런데 이 진정한 자유, 삶의 자유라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이 그런데 달려있지 않아요. 그래서 부처님은 전륜성왕이 되신 게 아니라 바로 부처가 돼서 어떻게 진정한 자유라는 것이 있는 것인가, 어떻게 진정한 평화라는 것이 있는 것인가, 진정한 평화란 인류 전체를 위한 평화, 예, 그런 것은 있을 수도 없고 그렇게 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각자 각자에 달려있는 문제일 뿐이에요. 그래서 그 이치를, 그 경험을 나누어 주신 거예요. 예, 무슨 상관이죠? 사실 각자, 응? 약수님 삶에 대통령이 누가 되든 사실 뭐 그렇게 큰 뭐 상관이 있나요? 우보거사의 명상마을에 사는데 누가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큰 상관이 있나요? 일자리가 더 많아지고 일자리가 더 없어지고 일이 더 많아지고 일이 더 없어지고 그럴 것 같죠? 예. 거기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생각에 얽매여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일자리가 달려 있는 거예요. 예. 코로나로 인해서 일자리가 새로 생긴 것도 있고 없어진 것도 있죠. 코로나로 인해서 오히려 사업이 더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죠. 음? 코로나로 인해서 새로운 삶의 기회가 되, 되는 사람도 있고, 어? 어떻게 보면은 삶의 기회가 없어진 사람도 있죠. 예, 그거는, 그거는 뭡니까? 누가 정치하느냐, 세상이 어떠냐, 거기에 달려있지 않아요. 그것을 모르면 맨날 온통 뭐예요? 좋고 싫음에 빠져가지고 맨날 이래야 되니 저래야 되니 라고 하는 끝없는 마음의 악순환 속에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행복이라는 것이 자기 손에 달려있는 게 아니게 되는 거죠. 예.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 행복이 좌우된다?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서 내 행복이 좌우된다면은 그러면 영원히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자, 다른 사람이 어떠하든 스스로 자유롭고 스스로 당당하고 스스로 떳떳하고 스스로 편안한, 바로 그게 진정한 즐거움이라는 부처님의 말씀인 거예요. 부처님은 경험을 통해서 그것이 확인되고 자, 그러한 삶이 되어지신 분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부처님 말씀하시는 거죠. 우보거사 또한 똑같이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대통령이 누가 되든 아무 상관없이, 일자리가 있고 없으면 상관없이, 돈이 있고 없으면 상관없이, 건강하고 건강하지 않으면 상관없이, 자, 누구나 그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 겁니다. 거기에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평화가 있는 것인 겁니다. 다들 한번 경험해 보세요.
거사님,
예, 예.
어, 그 스스로 행복하고 스스로 당당함이라고 말씀을 들으니까, 음, 그동안에 그 스스로 행복하고 싶고 스스로 자유롭고 싶고 그거에 그 생각에 매여 있다 보니 지금 현재 뭐 어떤 상, 상황이나 그럴 때 되게 거부감이나 불편함이 많이 일어났었다라는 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알아지면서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생각에 매여 있는지조차도 몰랐었다라는 것,
음,
그 그냥 알아지면은 그 알아지는 그 상태에서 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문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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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거사님이 그 정치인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제 관념상 어, 과거의 경험이 어, 되게 진보적이고 민주주의의 성향에 걸맞는 대통령을 뽑으면 국민들이 되게 자유롭고 <laughs> 그리고 자기의 그런 생각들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 또한 내 생각이었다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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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 당당함이나 자유로움 또한 어떤 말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 관념이 사실이 아니다.
음. 음.
그 생각으로부터 규정이 없으면 그렇게 되어지는구나.
음.
네, 그 한쪽 생각에 매여 있으면은 불편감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남편과의 관계도 그렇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음, 그들을 볼 때 스스로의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를 음, 돌아보면 음, 어, 세상 표현으로 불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그냥 들어서 말씀드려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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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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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 자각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스스로의 당당함, 스스로 떳떳함, 스스로 자유, 스스로 평안한 삶은 어떤 삶인가? 결국에는 생각으로 규정함이 없는 삶인 거예요. 항상 생각으로 규정하는 삶이면은 항상 당당하지 못하고 떳떳하지 못하고 자유롭지 못하고 평화롭지 못합니다. 예. 그것은 우선 상대방에 대한 생각, 상대방이 남편이든 정치가든 뭐 철학자든 뭐 수행 지도자든 부처님이든 누구든 상대방의 생각을 생각에 매여 있으면은 그 생각, 생각 매여 있다는 것이 다른 말이 아니라 생각대로라고 하는 그런 경험 상태면은, 즉 우리가 생각대로라는 착각 상태면, 뭐 착각이란 말이 좀 거북하면은 생각대로라고 하는 그런 규정 상태면은 그럼 당당할 수가 없어요. 떳떳할 수가 없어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예, 아마 그것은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시면 알 거예요. 또 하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이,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생각, 가령 나는 이러고 싶다, 저러고 싶다, 나는 뭐가 옳다, 뭐가 옳지 않다라고 하는, 예, 그게 일영 보면은 맞는 것 같아도, 예를 들면은 이, 우리가 환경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뭐 그래서 비닐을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것 또한 마치 어떤 생태계를 잘 유지해야 되고 보존해야 된다는 이런 것조차도 가령 그것이 마치 옳은 것 같아도 그 관념에 매이면은 그것이 바로 삶의 불편으로 연결이 되게 되는 거예요. 불편이 되게 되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세상의 진리니, 뭐 세상의 윤리니, 세상의 도덕이니, 뭐 세상 최소한의 양심이니 라고 하는 이런 데 또 얽매이면은, 예, 그게 당당함이나 떳떳함이나 자유로움과 평화와는 거리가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당당하고 떳떳하고 자유롭고 평화롭다는 건 어떤 거냐? 예, 어떤 생각으로도 규정함이 없는 생각대로라고 하는 그런, 그렇지 않은 그런 경험 상태, 바로 그런 경험 상태인 겁니다. 예, 우리는 쉽게 잘 빠지지요. 쉽게 잘 빠져요. 예를 들면 양심이다 그러면 도대체 뭐가 양심인지도 모르면서, 어? 그런 어떤 양심을 지키려고 한다라고 하는, 예, 가령 이런 거라든가, 뭐 자존심이라든가, 음? 또는 정치가는 이래야 돼라든가, 심지어는, 예, 이, 가령 이 정치가 공무원들의 어떻게 보면은 이 진리 같은 말이 바로 공평무사라는 건데, 공평무사, 바로 정치가 어떻게 보면은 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나라 살림을 살겠다라고 하는, 뭐 그것이 지방자치단체가 됐든 국가가 됐든 그런 사람들의 가장 큰 덕목이라 그런 공평무사, 공평무사라고 하는 이것, 이것에서도 도대체 공평무사라는 그 관념에 빠지면은, 음? 예, 그것도 공평무사가 아니라, 예, 스스로 자유롭지 못하는, 스스로 이, 이, 어떻게 보면은 어디에 매여 있는, 떳떳지 못하는, 음? 그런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음? 진정한 자유, 즉 언제 어느 때나 누구에게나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하고 떳떳하고 자유롭고 평화롭다는 것은 어떤 생각 내용, 어떤 인식 내용, 어떠한 관념으로부터도 자유의 그런 경험 상태, 바로 그것인 겁니다. 예. 자, 공평무사 그러면 참 맞는 말 같죠? 공평무사. 문제는 맞는 말 같은 게 아니라 실제 공평무사라 이름할 수 있는 그런 경험 상태가 되는데, 공평무사에 대한 어떤 관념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관념으로 맞다 틀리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가 되면 또 불편하게 되고 그렇게 되어지질 않는 거예요. 진정한 공평무사는 어떻게 되어질 수가 있겠어요? 예. 바로 나, 내 편, 우리 당, 우리 가족, 우리나라 이런 관념이 있는 한 진정한 공평무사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바로 그러한 관념 기반하에서 맨날 공평무사를 떠들어본들, 예, 그런 진정한 공평무사가 될 수도 없는 것인 거예요. 진정한 공평무사는 바로 나라는 관념이 없는, 나라는 관념으로도 자유로운, 우리 당으로부터, 우리 가족으로부터, 우리나라로부터, 바로 이런 데로부터 이 자유일 때, 그때 진정한 공평무사가 있을 수가 있는데, 예, 지금 정치가들에게 그런 것을 기대할 수 있나요? 예, 그리고 스스로들 점검해 보세요. 가령 내 가족, 내 남편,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인생관, 가치관, 자존심, 그런 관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나요? 예, 그런데 그런 관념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고 한다면은 진정한 삶의 자유, 당당함, 떳떳함, 평화, 예, 그런 건 있을 수가 없어요. 다 그런 문제인 겁니다. 예, 얘는 아주 좋은 자각입니다. 결국 그런 문제인 겁니다.